자, 중세국어 두 번째입니다. 이제 세종어제 본문에 들어갈 건데, 이거 이번 세종어제 본문에 들어갈 건데 보시면, 자, 이상한 글자들이 있어요. 내가 적힌 거는 생종, 엉쟁 뭐 이렇게 있잖아. 근데 그렇게 안 읽었지. 어떻게 읽대?
세종.
세종, 어제, 훈민, 정음이라고 돼 있죠. 맞지? 자, 지금 우리는 그냥 세인데 밑에 뭐가 이렇게 막 적혀 있잖아. 맞지?
네.
그러면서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자, 한자음 뒤에 이 아이는 발음하지 않아요. 발음하지 않는데 적어놨어. 이게 뭐냐? 이게 뭐냐? 자, 또 어디로 오시냐? 224페이지. 자, 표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한자음을 중국 발음에 가깝게 하기 위해서 초성, 중성, 종성을 모두 적는 자, 광펜, 동국 정운식 표기. 자, 동국 정운식 표기란 한자음을 뭐처럼 발음하는 거? 중국처럼 발음하기 위해서 표기한 거야. 그러니까 발음하지 않는 종성이 있어. 받침에 발음하지 않는다. 그럼 봐봐. 얘는 당시에 중세 조선 사람들이 썼던 한자하고 같겠나? 다르겠나? 다른 거야. 현실 한자음이 아닌 겁니다. 얘 발음 안 해? 발음하지 않고 표기만 하는 거야. 왜냐면 한자는 초성, 중성, 종성이 다 있어요. 받침이 무조건 들어가. 그런데 우리말은 종성이 없을 수도 있거든. 뭔 말인지 알겠나? 근데 중국틱하게 뭐 하려고? 발음하려고 했던 거야. 이해했나요? 그래서 자, 그래서 제가 읽을 때는 어떻게 읽었다고? 세종. 앞에 세는 동국 정운식 표기인 거야. 어제, 어제도 엉쟁 아니잖아. 어제로 읽지. 동국 정운식 표기인 거야. 그 다음 훈민정음하고 이런 글자도 있지. 맞지? 초성 이것도 동국 정운식 표기예요. 자, 다시 맨 처음에 세 표시하세요. 세. 그 다음에 어제. 그 다음에 음. 동국 정운식 표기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나라 말씀이 둥기게 해달할 때 둥기 보입니까? 동국 정운식 표기를 똑같이 표시해 두면 됩니다. 둥기 동국 정운식 표기입니다. 그 다음 문자 할 때 자 동국 정운식 표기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줄에 내 일할 위하여 할 때 위, 동국 정운식 표기입니다. 내 일할 위하여 어여삐 너게 할 때 위. 네 번째 줄에 있죠. 자, 그 다음 어여삐 너겨 세로 28자를 할 때 자. 그러니까 받침 발음 안 한다고. 28 여덟 자 할 때 자. 그 다음에 맨 끝에 사람마다 해요 수빈이가 날로 쓰레 뼈난 뭐 이렇게 적혀 있잖아. 어? 뼈한 보이죠? 여기도 동국 정운식 표기입니다. 요거까지가 동국 정운식 표기입니다. 그러니 글자하고 발음하고 달라요. 왜? 중국처럼 발음하려고 적어놨거든. 이해했나요? 이해했나요? 자, 그 다음 우리말 지금은 없는데 그때는 있었던 이상한 음운들이 있죠. 어? 이런 거 있잖아 지금. 그다음에 이런 거 있잖아. 자, 이런 아이들 뭐라고 하냐면 지금 없어졌거든요. 소실 음운이라고 해요. 자, 소실 음운이란 그때는 쓰였지만 지금은 사라진 음운들입니다. 그럼 어떤 게 있냐면, 자, 이거 5개를 순서대로 외울 거예요. 자, 그리고 이름도 알아야 됩니다. 이름도 알아야 돼요. 자, 맨 처음에 15세기 세조 이후에 바로 없어진 아이가 누구냐면 이 아이하고 이 아이야. 자, 얘 이름이 뭐냐? 여린 히읗입니다. 히읗보다 여리단 얘기야. 뭐가? 그 소리가. 자, 얘는 순경음 비읍입니다. 어느 소리에 가깝냐면 V 소리에 가까워. V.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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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오케이? 자, 그리고 임진왜란이 일어나. 16세기거든요. 임진왜란을 기점으로, 자, 여기가 임진왜란이야. 임진왜란은 1592년이니까 16세기입니다. 임진왜란 직전에 없어지는 게 뭐냐? 세모처럼 생긴 아이가 있어요. 16세기 전후로 없어진 거야. 얘는 이름이 뭐게? 반치음이라고 해요. 됐나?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애가 있었어. 임진왜란 끝나고 얘가 없어져. 얘는 옛 이응이라고 합니다. 됐나? 그리고 나머지가 뭐가 없어져? 얘 이름 뭐냐? 아래아야.
아래아는 소실 단계가 세 단계가 있거든요. 근데 일단 요까지만. 소실음은 5개. 순서대로 해야 돼요. 됐나요? 자, 그 다음 또 이상하게 생긴 게 뭐가 있냐면, 또 뭐 이상한 거 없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된 거.
뭐? 아니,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있잖아.
이음 두 개.
이음 두 개. 그런 것도 있어요. 그 다음 또 뭐도 있냐면, 세 번째 줄에 제 다음에 뭐 있어? 제 다음에 비읍, 디귿이 있잖아. 없나?
있어요.
있지?
네.
신기하게 생긴 거 있잖아, 또. 맞죠? 자, 이걸 뭐라고 하냐면, 아, 또 할 말이 많네. 자, 어두자음군이라고 하는데, 자음군이라고 합니다. 그럼 어두자음군이 뭐냐? 제가 제 뜻을 할 때 이 뒤에 거 이렇게 사실 발음을 뿌드들 이렇게 해야 돼. 자, 우리는 자, 봐봐. 요거 먼저 이름부터 어두에 말의 처음에 자음이 구는 무리야. 둘 이상이 온 거야. 어두에 말 처음에 자음이 둘 이상 오는 게 어두 자음군입니다. 그러면 이게 뭐냐면, 자, 세종대왕이 글자를 만들 때 글자를 나란히 만드는 걸 병서자라고 합니다. 병서자는 글자를 옆으로 나란히 쓰는 거야. 글자를 그 중학교 때 배웠어야 된다. 옆으로 나란히 적는 게 병서자입니다. 그런데 병서자에는 각자 병서하고 합용병서가 있어요. 각자 병서는 같은 글자를 옆으로 나란히 적어. 나란히 적어. 지금 우리 쓰는 거 있다, 얘가 뭐 쌍기역 이런 거. 쌍기역, 쌍니은, 뭐 쌍히읍, 이응, 이응 이랬지. 네가 아까 물어봤잖아. 이응, 이응. 그게 뭐냐? 각자 병서자야. 근데 얘네들은 그때 당시 보통 어디에 쓰였냐? 동국 정운식에만 쓰였습니다. 중국 한자 표기에만 쓰였어. 저 근데 합용병서자는 여러 가지가 있어. 자, 얘는 시옷이 앞에 왔지. 얘는 비읍이 앞에 왔지. 자, 얘는 시옷계 합용병서자라고 하고 얘는 비읍계 합용병서자라고 해요. 근데 발음이 달랐어. 얘네는 당시에 뒷소리를 된소리로 발음했습니다. 얘는 당시에 된소리로 발음했다고 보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근데 요게 중요해요. 요게.
비읍개 합용 병서자가 얘는 병서자는 글자야, 글자. 글자 만드는 거야. 근데 비읍개 합용 병서자가 맨 처음 소리로 쓰이면 어두 자음군이 된다. 다시 비읍개 합용 병서자는 어두 자음군으로 쓰이는데 글자 처음에서 자음이 둘 다 발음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 이거 있잖아. 부드들 이렇게 발음했다고. Maybe. 자, 여러분 어디로 오시냐면 224페이지. 자, 음운의 첫 번째 음절 첫머리에 보이나? 자, 광펜. 서로 다른 둘 이상의 자음이 올 수 있는 어두 자음군. 광펜 바르시고 밑에 적어. 비읍개 합용병서자. 비읍개 합용병서자가 어두 자음군으로 사용됐어. 그런데 이게 조금 달라요. 어두 자음군은 현대어로 하면서 된소리로 바뀌었다 됐지. 근데 선생님이 비읍개 합용병서자가 어두 자음군 했잖아. 근데 여기 얘 뭐도 있냐면 비읍 시옷 있잖아. 그 다음 따라민이라 있지. 이거는 지워버리세요. 그러니까 세 번째 시옷. 왜냐면 지금 고3들 EBS에서 옛날에는 이거 전부 다 어두자음으로 가르쳤거든. 근데 고3들 EBS에서 완전히 비읍개 합용병서자만 어두자음군이고 시옷개는 된소리라고 결정이 났거든요. 그냥 학교에서 둘 다 전부 다 어두자음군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지금은 그 견해가 이렇게 막 학교들마다 달랐던 거지 처음에. 근데 이제 완전히 정착돼서 보시면 됩니다. 됐나요? 됐나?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만 더 할게요. 여기서. 자, 여러분 이제 프린트 본문에다가 갈 겁니다. 프린트 본문에다가. 자, 형광펜 색깔, 색깔 좀 여러 개 있으면 좋을 거야. 자, 나라 말쌈이 둥글게 달아 문자와로 서로 사맛디 아니할세 이런 전차로 어린 광펜 바라봐. 아, 첫 번째 줄에 말쌈이도 광펜 바라봐. 자, 세 번째 줄에 놈이 있어요. 그 다음에 29번에 네 번째 줄에 어엽비 있어요. 이해했나? 자, 요거는 자, 어휘들인데 단어의 뜻이 변하나 이거야. 근데 뜻이 어떻게 변했는지 가르쳐줄게. 나랑 말쌈할 때 얘는 말쌈 더하기 2로 이렇게 분석되는데 이 분석하는 다음 시간일 거야. 자, 어쨌든 말쌈 이 아이는 나라가 말씀하신다고 했잖아. 맞지? 옛날에는 얘가 높임과 높임과 낮춤. 그 다음에 유정명사, 나라는 감정이 없잖아. 유정명사와 무정명사에 둘 다 쓰였어. 근데 지금은 어디만 써? 높임에만 쓰이고 유정명사에만 쓰이지. 맞지? 그럼 예전의 의미와 지금의 의미를 봤을 때 의미가 어땠어? 줄었나 늘었나 바뀌었나?
줄어들었어.
줄었지. 의미 축소 단어입니다. 이해했나요? 그 다음 기다려 기다려. 그 다음에 어린 백성이 할 때 어린. 자, 어린은 예전에는 어떤 뜻이냐면 어리석은이었어. 지금은 나이가 적은으로 완전히 뜻이 뭐였어?
바뀌었어요.
바뀌었지. 의미 이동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놈이 있죠, 놈. 자, 놈은 예전에는 일반 평칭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욕 말고 그냥 일반 단어. 그 다음에 비하 둘 다 썼는데, 그러니까 예전에 선생놈 안 이상했다는 얘기야. 근데 지금 뭐로만 쓰여? 비하로만 쓰이지. 그럼 의미가
축소.
축소지. 그 다음에 어여삐 있지. 어여삐 역시 예전에는 불쌍히로 쓰였어요. 근데 지금은 예쁜으로 쓰이는 거야. 그럼 얘는 의미 이동.
이동.
얘나. 그래서 의미가 바뀐 양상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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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해했습니까? 자, 또 정리합니다.